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미국인이 확실히 깨어났습니다. 미국인의 절반은 뉴스 매체가 고의적으로 시청자를 속이고 있다고 믿고 있고, 미국인의 절대다수 칠십육 퍼센트는 뉴스 매체가 단지 돈 버는 비즈니스일 뿐이라고 응답했습니다. Brunson형제가 연방 대법원에 대선 취소 요구 사건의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 가상 예비경선에서 distant top, 한참 앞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가 해임 취소 행정소송 진행하고 있고 광주가 제기한 터무니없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내는 셈치고 좀 도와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갤럽과 나이트 파운데이션이 수요일에 발표한 보고서에서 뉴스 미디어에 대한 미국인의 신뢰가 급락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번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다수 오십 퍼센트는 대중매체가 보도를 통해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갤럽 나이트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이십육 퍼센트만이 뉴스 미디어를 호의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는 조사, 이 조사의 오 년 역사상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미국인의 오십삼 퍼센트는 명백히 불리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수치는 미국인의 다수 오십 퍼센트가 대부분의 국가 뉴스 조직이 대중을 오도, 오버 또는 설득하려고 의도한다고 믿고 있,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미국인은 뉴스 매체가 소비자에게 적절한 정보를 제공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을 기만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한다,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 어릴 때부터 자유롭고 독립적인 언론이 민주적인 절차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선거에서 후보자를 선택하거나 제안에, 제안에 투표할 때 정부에 입각한 합리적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대중이 문제에 대해서 신속하게 파악하게 하는 것이 언론의 임무입니다. 그러나 조사 대상, 대상자의 절대다수 칠십육 퍼센트는 뉴스 조직이 금전적인 이해관계와 목표에 따라 동기를 갖게 되는 비즈니스일 뿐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언론은 정부와 민간 세력으로부터 독립적이지 않습니다. 저널리즘은 외부의 자금을 지원받아야 생존할 수 있고, 따라서 미디어 조직은 정부 관리, 광고주, 기부자 또는 뉴스 소비자의 요구에 구속됩니다. 이것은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의 미디어는 부패하고 난장판이며 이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절반이 이제 그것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조사를 통해서 미국인의 절반이 확실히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에서 브룬슨 형제가 일월 이십삼일 대법원이 일월 구일에 심리를 기각한 그들의 사건에 대한 재심을 청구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트럼프도 이 사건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브룬손 사건은 상하, 상하원 의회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육 개 주에서 올라온 선거 조작에 대한 심리를 거부하여 헌법을 위반했으므로 이천이십 년 선거 결과를 취소해달라는 소송입니다. 브룬손 사건은 미국 대법원으로 보내졌고 일월 초에 대법원이 이 사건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희망이 있었으나 대법원은 이 사건의 심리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브룬손 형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시 미국 대법원에 그들의 사건을 조사하여 미국의 모든 사람들을 위한 정의를 보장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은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잘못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수많은 미국 정치인들이 명백한 사기 및 부패 사례를 조사하지 않음으로써 헌법을 두고 한 맹세를 어겼습니다. 브룬손 사건의 재심이 받아들여지면 바이든 대통령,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 하원의원 이백구십일 명, 상원의원 구십사 명이 이천이십 년 대선 사기 증거조사를 거부해서 취임 선서를 위반했다는 이 소송을 대법원이 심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이 진행될 수 있도록 청문회를 승인하기 위해서 미국 교포분들께서 많이 투표에, 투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 공화당 가상 대선 후보 예비 경선에서 한참 앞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선두주자를 distant top이라고 합니다. 트럼프가 사십칠 퍼센트로 크게 앞서가고 있고 출마 선언을 하지도 않은 드산티스가 삼십일 퍼센트로 뒤를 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자 좌파 억만장자이며 민주당의 물주 조지 소로스가 이천이십사 년 공화당 대선 경선이 트럼프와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의 대결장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소로스는 목요일 뮌헨 안보, 안보위원회에서 공화당 억만장자 거액 기부자들이 트럼프에게 등을 돌리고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트럼프가 드산티스에게 패배하고 이렇게 되면 그가 제삼 당을 만들어 출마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민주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압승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실제로 잡다한 일부 조사에서 드산티스가 트럼프를 앞서는 경우가 있었으나 아직 드산티스는 출마 선언을 하지 않았고 돌아가는 국내외 정치 형국은 그에게 결코 유리하지 않습니다.
이미 트럼프는 드산티스가 짧은 교사 시절에 여고생을 성추행했다고 주장하는 소셜미디어 글을 퍼나르고 있고 그가 RINO globalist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드산티스가 네오콘 전쟁 매파라는 비난은 미국이 러시아와 직접 맞대결을 하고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가려는 이 와중에 결정적으로 치명적인 것입니다. 트럼프 캠프는 드산티스가 공화당 하원 시절, 하원 의원 시절 해외 전쟁에 대한 의회 표결에서 거의 매번 찬성표를 던진 기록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것은 제삼 차 세계대전과 핵전쟁을 막아야 할 지금과 내년에 결정적으로 불리한 조건입니다. 전 알래스카 주지사 사라 페일리는 화요일 뉴스맥스와 인터뷰에서 드산티스가 이천이십사 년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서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드산티스가 나설 필요는 없다. 언젠가는 그가 대통령이 되겠지만 지금은 아니다. 그는 주지사로 더 오래 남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페일리는 아직 그는 젊다. 그의 앞에 수십 년이 있고 그 후에 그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드산티스가 이천이십사 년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서는 것은 그의 경력에 치명적인 피해와 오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미국은 제삼 차 세계대전과 핵전쟁을 막을 수 있는 평화 대통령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더욱더 강력해질 것입니다. RINO globalist 그리고 네오콘 전쟁 매파라는 이미지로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 후보 경선과 본선에서 승리하기 아주 어려울 것입니다. 확실히 깨어난 미국인 절대다수는 론 데산티스의 자제, 자제를 촉구할 것입니다. 그래도 만일 그가 출마한다면 그는 조지 소로스에 놀아, 조지, 조지 소로스에 놀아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